아군이 당했습니다.
쉣. 아! 빨리 저 실버 마크라도 좀 달겠습니다. 이 W로는 정화를 풀 수 없기 때문에.
되었습니다.
딱. 어, 내가 이겼어? 어, 너 피 졸라 까였어?
위험해 보이는데 다행히도 난 임기응변에 뛰어나지.
음, 좀 좆된 것 같기도 하고. 뒷일을 부탁하오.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와드. W가 삥 났다고 해서 움츠러들지 않겠습니다.
위험할 때 내 춤을 보게 될 거다.
그렇지. 뭐가 그렇진지 모르겠는데. 삼 렙부터 좀 시작하고 싶네.
퍼스트 블러드.
그만. 음. 자, 일단은 help. 레오나 집 갔다. 이 새끼 집 갔네. 아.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봐, 어디 봐! 아, 도망갔잖아.
골드와 다이아몬드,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bottom 매번 뭐 잘하면 뭐해.
세 장에 가둬두려고 웃기지 마라.
위에서 재난지원금 뿌려주는데. 내가 먹여줄게, 먹여줄게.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빨.
더럽고 위험한 일 투성이야.
아, 씨발! 뭐 마스터하지? 너 다 보인다.
나 여기 있어.
지옥의 프리징 시작합니다. 언제 가냐고? 지금! 쏘리. 얘네 도움핑 졸라 찍는 중. 근데 와드 있으세요 혹시? 음. 일단 징크스 no. 나한테 왔는데? 이것부터 해야지. 이것부터 이것부터. 뭐해? 아, 뭐해? 아니, 렉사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와야지. 그래야 다시 불태워버릴 수 있으니까.
야, 라칸이 어떻게 해지냐? 서포트 올라프를 해도 해지를 알 새끼들이네.
내 매력을 과소평가했나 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야. 아, 진짜 너무 실망스러워, 님. 내 백스는 안 그러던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쉣. 아!
제압되었습니다.
으! 으! 어! 어, 씨발. 아, 샤카 왜 이렇게 약해? 이, 이, 이 새끼들이 어디서 쳐오는지 좀 알아야겠다. 난 이래도 이길 자신 있음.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되는.
왜냐면은 우린 플라잉 쌈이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야야야. 나 좀, 어, 갔다 올게. 어, 출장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야, 우리 정글 데리고 하는 수밖에 없음.
거품의 신화는 우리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 왜, 왜 뒷무빙 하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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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내가 진짜 죽더라고.
나 잘했죠?
난 지금 이 순간을 만끽하고 그게 전부야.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아! 존나. 야, 근데 이제. 오, 잘 쏘는데. 자, 그만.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브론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이거 살짝 노는 계정으로 할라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딱 좋은 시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혹시 왜
적 더블 킬.
나를 노는 계정으로 만들기 싫은가 봐.
파티를 시작해볼까?
야, 우리 미드 어디 갔냐? 야, 용 어쩔 거야? 용 어떡함? 아이고, 이거 좋네. 야, 우리는 그럼 이거라도 가, 이거. 야, 둘 다 줄 순 없으셈.
전부 다 덤비라고!
씨발, 여기 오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어떡함. 슉, 싹, 쓱, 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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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날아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저런. 저희 다 죽는 거죠, 그니까. 카노씨, 지금 당신 스노우볼이 어마어마하다.
더블 킬.
<laughs> 근데 여기는 언제 혹시 내려와 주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언제 내려오나요? 어어어, 이 새끼도 간다, 이제. 야, 에코 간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에코가 오는 거를 제가. 자, 두둥 동작! 두둥! 아니, 이쪽으로 빼야지! 씨발!
되었습니다.
그만! 좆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다음! 자, 다음 사람. 저 좀만 먹으면 안 될까? 아니, 우리 정글이 너무 뇌가 없어. 이 오브젝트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일단 한번 이렇게 해주고. 어, 좆됨. 자, 솔라리 한번 켜주고. 자, 한번. 자, 징크스 한번. 징크스를. 자, 뒷라인 알아서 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저기, 백스가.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진짜 너무 못한다. 아이, 저, 저, 저기 원딜 한 번만 줘보세요. <laughs> 자, 우리 이거 계속 쳐야 됨.
감탄이나 해.
계속 쳐야 돼, 계속. 이랩 가자!
자로 라이트 포기하지 않아.
다 못 맞춰버리기. 야, 왜 이렇게 쫄아있냐? 너 왜 따다다닥 안함? 스킬을 이 새끼 쓴 걸 본 적이 없네? 스킬 좀 써봐.
뭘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그래, 그래.
난 원딜만 봐. 나이스! 이렇게 쉽단 말입니다.
있어. 나한테 맡기라고.
아. 야, 이거 어떻게 라인이 안 밀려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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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걸치잖아! 아. 이러면 할 수 있음. 한 라인 더 하지 뭐. I can do it. 땡기죠, 땡기죠, 땡기죠. 으아! 이거 집 가야 됨, 집 가야 됨. 무조건 집 가야 됨. 자꾸 또 내려와. 회복 있다고? 믿는다. 나 뭐 안 됨. 잠깐만, 님 타곤사 없지 않았어요, 방금? 아, 야, 이렇게 여기 압박을 하는데 아무도 안 오네. 자, 멜 poking해. 너는 왜 연운이냐, 근데?
언제든
야, 레모나 어디 갔어? 아, 씨발. 어, 어. 아! <laughs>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자크 영영영의 모습. Bottom을 두 번이나 찔렀지만 영영영의 모습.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씨발.
과학은 불문율이 찾는 사람이 잘하는 거.
아, 야무지게 해놨다, 즐겨.
물려받은 거야.
좀, 좀 용감하게 한번 저, 해보면 좋겠는데?
유전이라고. 감탄이나 해.
앞으로 좀 나와주실? Poking하라고! 뒤에서 뭐함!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스타죠. 멜 그냥 지 멋대로 하라 해. 나도 이제 너 신경 안 씀. 너 태권도 학원 빼먹었어? 어, 신경 안 씀. 네 멋대로 살아.
어, 신난다 터쳐가지고 저한테 오겠네요. 아! 아! 자크 세 번째. 아니 근데 오케이. 정글, 우리 정글 안 오는 거는 기대도 안 했어. 오는 건 기대도 안 했고. 아니 멜도 아까부터 자꾸 위에 가있고 라인전 저 혼자 하면은 음 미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그냥 스킬만 제대로 똑바로 써줘도 이기는데 이 새끼 이제 학원 다닐 마음이 생긴 거야? 아니 관장님 시켜주겠다고. 저기 bottom은요? 제발. 아! 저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징크스는 없었다는 거임. 이 싸움에서 징크스는 없었다는 거임. 와, 제가 이즈를 안 했다면 지금 지금 뭐 데스를 하고 있었을까요? 한 서른이 데스? 왜 이렇게 상체들이 흰머리가 없냐? 형, 이거 어떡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어짜.
이거 영 별론데.
왜 안 찢지나요? 아니, 근데 레오나는 아직도 안 죽었어? 메리 다 먹잖아! <laughs> 씨발. 야, 너가 킬 먹으면 너가 다 해줘야 돼. 우리 다람쥐 특. 내가 멜 할 때 킬 먹으면은 킬 먹는다고 뭐라 하고, 멜이 킬 먹으면은 이제 서폿인가요? 채팅침. 내가 멜 할 때는 어, 킬 먹는다고 뭐라 했잖아요. 왜 우리 팀 멜이 킬 먹는 건 뭐라 안 하는데. 스트리머라는 직업이 억까를 굉장히 잘 감당해야 하는 직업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난 견뎌낼게. 아무리 억까를 해도 난 견뎌낼게! 난 스트리머니까!
뭐 줄 썼는데? 미드 신짜오는 근데 혹시 뭐 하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나 이러면 조이 꺼내 진짜로. 이렇게 팀 잡아줄 거면 나 진짜 조이 꺼내. 꺼낸다 했어.
내 사망 보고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laughs> 아 왜? 요네도 못 잡겠어?
이미 태우면
아 신짜오는 그냥 없는 사람이야. 어떡함. 어 그런 거 반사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어 릭트쇼! 다 질 것 같으면 개추.
설마 또?
아 진짜 하루 종일 뭐해? 아 억제기도 맡아놨더니 터지고, 아, 집 수리를 맡겨놨더니 이렇게 당하고도 징크스랑 레벨 똑같은 거 진짜 리스펙. 자크가 bottom만 온 거 같은데 미드는 왜 이립차 났는지 의문. 시야를 내가 왜 먹어야 하는지 의문. 그리고 용타임인데 이 새끼 왜 안 나오고 여기 있고 제이스는 왜 밑에 안 가 있는지 의문.
에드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왜 나한테만 이런 팀을 자꾸 쥐어주는 거야. 아, 아까 라칸을 너무 잘했나? 아! 또 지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자크 때문에 함부로 앞비전도 쓸 수가 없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좋은데. 혹시 뭐죠? 안 움직이는데요. 저, 너네 이길 자격 없어!
파괴되었습니다.
징크스? 그냥 마우스만 클릭만 해도 알아서 이겨져 있음. 나? 거의 그냥 이 대 일이 기본이며 정글을 한 세 번 흘려줘도 우리 상체 차이남. 이거는 그냥 게임을 접으라는 거지. 우리 top stack 쌓는다고 합류 안 하더니 씨에스 백팔십칠 개. 우리 팀 멜 킬이랑 킬은 다 처먹고 정작 하는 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따다다다닥. 님 정글 아니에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나 이제 꿈쩍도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쫙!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딱딱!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줄 사람이 없음, 진짜로. 아니, 진짜 줄 사람이 없어, 줄 사람이. 에바티비야. 내가 이렇게 딜을 많이 넣으면 안 된다고. 이 세, 이 세 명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갱이랑 갱은 다 받아줬는데. 모임. 씨발, 이게 나서스 딜량 이만. 모데 딜량 삼만 팔천. 이즈 해야 됨, 이즈. 무조건 이즈야. 이 서포트들이 위에가 궁금해가지고 왕 위에 가봐야지. 어, 경치 좋네. Q 짤깍. 그러려고 위에 가는 거니까 나는 버텨야 함.
어리석었을까? 차차 잊을 수 없나 봐. 부드러운 네 손길 그 미소가 찬바람 속에도 너를 느껴. 차차 다시 만나게 될까?